우리 그 전날에 그, 어, 사만 다이아로 영웅을 하기 위해서, 네, 아카 가미님 건데? <laughs> 아까 가미님 거예요, 이거. 하치님께서 또 팬가입 감사합니다. 우와! 얼 친하게 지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까 하치님 감사합니다. 뽑기는 언제 하세요? 지금 여기 들어왔죠? 우리 그때 사만 다이아, 사만 다이아 늘어서 팔만 다이아 해가지고 파란 길 열세 개 뽑고 아쉽게 마지막에 번개가 쳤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세 개밖에 못 모았었잖아요. 그래서 도전을 못했죠. 영웅 하나만 뽑으면 되는데. 그때를, 그때를 벗어나서 이번에는 꼭 뽑아보겠습니다. 못나 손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빨간 게 빡 나와가지고 말이지? 나머지 다이아는 그 저번에 얘기하듯이 그 인형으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
그렇게 할게요. 일단은 여기서 빨간 게 나오기. 비나이더, 비나이더. 세 개씩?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<laughs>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이렇게 낼게요. 맞죠? 아, 내가 낸내님께서도 일곱 개로 팽갈 감사합니다. 우와! 아, 저만 보너스 카드 봤어요. 미안해요. <laughs> 저만 보, 보너스 카드 봤는데 그냥 계속 저만 볼 걸 그랬나봐요. 그냥 저만 볼 걸 그랬나봐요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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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. 아, 하필 오늘 또 검은 옷을 입고 와. 빨간 거, 빨간 거. 빨간 거, 빨간 거. 이 번개 속지 마세요. 이 번개 구라예요. 내가 볼 땐 이 부금이 짱인 것 같아요. 나리 파이팅이라는데 그랬습니까? 영웅 뽑으시라 꼭! 빰! 네 개. 나리씨는 뽑기보단 강화, 강화, 합성도 좀 잘해요. 근데 뽑기로 대박난 적 되게 많아요.
근데 난 이거 나갔다 다시 뽑는 거 별론 것 같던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어제요. <laughs> 제 거예요, 제 거. 어제 제 거야. 어제 제 거 얘기하는 건데? 어, 왜 이렇게 안 나오니? 아니, 파랑이. 후, 파랑이라도 하나 나오길. 아, 나 좀, 나, 사람들이 지금 나, 지금 나 엔씨딸 아니라고 지금 생각하기 시작하니까. 아, 지금
노은재님 동영상 별풍선 천백 개 감사한당 대해 앙앙앙.
동영상 천백 개는 뭐야? 훈지 오빠도 천백 개 고맙습니다. 왜? 동영상 뭐 어디, 어디? 어떤 동영상이 마음에 들었던 거야? 왜 천백 개 힘 받아가지고? 훈지 오빠도 천백 개 감사합니다. 이걸 받아가지고 천백 개 받고 빨간 거 하나 가자. 아! 봤죠? 봤죠? 제가 또 받을 만큼 기가 막힙니다. 훈지 오빠 덕분에 또 파랑이가 하나 재구매. <laughs> 누가 보면은 한 보라색 나온 줄 알겠죠? 네 개. 본캐예요? 이러는데. 내 주인님 본캐죠. 영웅 나온 줄, 그죠? 영웅 나온 줄 알겠어. 빨강이 나오면 난리 나겠네요. 근데 그럼요. 덤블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훈지 오빠 어서와. 파란 거 하나 나오고 나서, 근데 그날보단 좀 나은 것 같은데, 이, 이만 오천 개. 이만 개에서 저거 하기로 했죠. 아, 맞아요. 치마예요. 그냥 해본 말도 뭐, 진짜 달려들지 마십시다. 알겠죠?
Hoje tem jogo lá em cima. Quero chamar todo mundo.
아, 한 번만 더 나오자. 여기서 빨간 거 나오면 더 이상 안 해도 되는데. 맞죠?
Cartas mágicas. Vai ganhar muito dinheiro. Viva a festa! Viva as cartas! Muitas
안 멈춰지네. 아우! 하자! 이거 다음에 잘 나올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건빵 다음에 뭔가 잘 나온다 했거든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얘가 빨강이다!
까망이네. 잠깐 쉬어갈까요?
<laughs> 검은 옷이라서 검은색이 많이 나오냐고요? 아, 뭐 빨간 옷 입고 올걸. 어. 합성 먼저 하고 가자고 했으니까 여기서, 아, 겹치는 게 없네. 합성 먼저 하고 가자고 했죠. 여기가 중요하죠. 뭐니 뭐니 해도 합성 아닙니까? 옷이 문제요? 왜 나 오늘 예쁜데? <laughs> 어? 합성을 먼저 쭉. 뽑으셨어요? 아니요, 지금 하고 있어요. 일단 요거를 먼저 이만 개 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 하고 하고 이렇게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갑시다. 음... 너무 작아요, 이거. 가리니까 여기를. 그런 거 안 들어옵니다.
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한 번에 가는 게 나을 텐데 모르는 거죠? 야! 여기도 번개 치잖아요. 아, 여기 번개 안 치는구나. 여기 안 치죠. 회자! 빠세! 빠세! 이건 노래 아닌가 봐. 빠, 진짜 빠개지겠네. 큰일 났다. 빠개지겠는데, 이거. <laughs> 그래, 이렇게 하나씩 나와야지. 예. 그렇지! 두 개! 세 개! 이거죠, 이거죠. 옷 갈아입고 오세요. 네, 이걸 위해서 제가 또 의체를 해야 되는데. 야! 야!
초록도 지금 한꺼번에 가요? 왜요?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알겠죠? 할 수 있음 이런데. 아니 아니야. 안 해줄 것 같아. 디에스님도 안녕하세요. 사백 개 고맙습니다. 아, 네, 사백 개를. 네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한다고. 감사합니다. 상중하 남자님 감사합니다. 마저 뽑을게요.
누르는 게 귀찮을 수도 있잖아요. 그렇긴 한데 힘을 주기 위해서 한 번씩 눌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이걸로 갈까?
아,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. 번개! 쾅! 쾅은 개뿔.
아, 칠천 개밖에 안 남았어요? 사천팔백 개 남겨달라 했는데? 어! 어, 떴어! 어! 떴어! 근데 경비병? 이거 원한 거 아닌데? 어디다 쓰냐니요, 빠... 한번만님, 무마땅에 감사합니다. 아니, 나온 게 지금 <laughs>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? 아니, 지금 여기 사천 개에서 지금 빨간 게 이게 딱 떴는데 지금 안 좋아요? 나 지금 놀라서 뒤로 자빠지면 한 번만님 또 서포터가게 고맙습니다. 한 번 더 뽑을게요, 그럼. 활자! 망망망망. 아, 요정을 키우면 좋아요. 명프로님이 또 횡갈 감사합니다. 우와, 우리 친해지네요. 이제 다, 이제 다 뽑았는데? 오천 개, 한 번 더 있다. 할 수 있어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!
이거 건빵이에요, 지금. 한 번 더 갈래요? 지금 풀 건빵인데 사천팔백 개, 아, 사천삼백 개다. 오백 개 남았는데? 마음대로 하세요. 한 번만 가봅시다. 두 번, 한 번 또는. 하이자! 미안해요. 두 번 다, 두 번 다 건빵이었어. 다음은 좀 다, 다, 다음은, 다음은 더, 두, 이게 두 번, 올 건빵 두 번 나오기 힘들거든요. 맞죠? 한 번 더! 하이자! 저한테 속으셨네요. <laughs> 저한테 속고, 엔씨한테 속으셨네요. 일단 여기까지 하고, 이제 우리에게는, 어, 근데 이거 뽑았잖아요. 맞죠? 합성 얘 하나만 더 하면은, 얘 하나만 더 하면은, 할 수 있어요. 우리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어! <laughs> 우리 엎어지는 분씩만 눌러주세요. 할 수 있어요, 우리. 할 수 있어요. 빨간 거 나왔잖아요. 안 나옴 이러는데, 아, 요정하라고. 요정이 그렇게 좋다고. 근데 보시면요, 그, 이거 옮기셔가지고, 아, 비니 오빠도 구독 고맙습니다. 비니 오빠 고마워. 이게 보면요, 여기 지금 오십일이잖아요. 요정 가시는 것도, 일단은 제가 그 군터를 한번 뽑아볼게요. 군터를 일단 한번 뽑아보고, 안 나온다 그러면 우리 진지하게, 어, 미래에 대해서 좀 상의를 한번 해봅시다. 합성 세 번 했는데 제가 그 거기서 이걸 뽑았거든요. 쭈르쭈르 뽑는 데서. 근데 이분이 기사신데 요정을 가시는 건 어떨까요? 요정이 싫은 이유가 뭘까요? 활 경비가 진짜 뽑기 힘든 거라 나가요. 성공한 거임 근데. 직업을 못 바꾸지 않아요? 근데 직업을 못 바꾸지 않아요? 이미 새로 하나 다시 키워. 뇌신검이 군대? 뭐야 이건? 수정장갑인.
근데 오늘 저 빨간 거 하나 안, 안 했으면은 큰일 날만 했지만 아카가미님 요정으로 고고! <laughs>